1943년 7월부터 진행 중인 태평양전쟁 동부 뉴기니 지역 전투 계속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지도에 뉴기니 섬이 가운데 나와 있는데요. 참고로 뉴기니는 그린란드 다음으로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섬입니다. 지금 이 지도는 일본어로 지명이 나와 있는데 뉴기니에서 서쪽으로 가면 인도네시아, 그리고 남쪽으로 가면 호주가 있고 북서쪽으로 올라가면 필리핀입니다. 그리고 뉴기니 동쪽 뉴브리튼 섬에 일본군 남태평양 최대 근거지 라바울, 마지막으로 동부 뉴기니와 함께 연합군의 반격이 이루어지는 솔로몬 제도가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이 속한 시리즈에서는 동부 뉴기니에서 벌어지는 전투를 다루고 있는데 일본군이 호주군, 미군의 공격을 견디지 못해 살라마와 근처에 방어선으로 퇴각했다는 것까지 이전에 말씀드렸습니다. 일본군 근거지는 동부 뉴기니 말고 뉴기니의 북쪽 해안에도 있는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일본군이 퇴각을 시작하던 8월 중순에 북쪽 해안 일본군 기지에서 일어났던 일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태평양 전쟁에서 미군과 같이 일본군도 육해군이 각각 항공대를 가지고 있었는데요. 일본 육군 산하 항공대 당시 정식 명칭이 육군 항공부대입니다. 육군 항공부대는 그 아래 6개의 항공군이라는 단위로 나뉘어지는데 이 항공군이 총 6개가 있었습니다. 이 중 제1항공군이 일본 본토의 동쪽 동일본, 제6항공군이 서쪽 서일본, 제2항공군이 만주, 제5항공군이 중국과 조선, 제3항공군이 버마, 인도네시아, 타이, 인도차이나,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4항공군이 뉴기니, 필리핀을 관할하는 체제입니다. 또한 항공군의 하위 단위로 비행사단이라는 것이 총 13개가 있었는데 이 비행사단은 1부터 13까지 총 13개가 있었습니다. 이제 다시 뉴기니로 돌아왔습니다. 지난번에 동부 뉴기니 일본 육군 최상위 단위인 제18군 예하에 보병 3개 사단이 뉴기니 각각 다른 곳에 주둔하고 있다고 설명드렸습니다. 현재 지상전은 51사단 지역을 중심으로 일어나고 있고요. 일본군은 원래 뉴기니에서 호주를 바라보는 포트 모레스비 바로 앞까지 진출했다가 그 이후 코코다 트랙을 따라 쭉 밀려서 북쪽 해안가에 부나고나도 점령당했고 이제 슬금슬금 전선은 살라마와 인근까지 올라와 있는 상태입니다. 일본 육군도 이 같은 상황을 당연히 알고 있어서 뉴기니 지역의 육군 항공력을 확충시키려고 하는데요. 아까 언급한 제4항공군은 일본 자료에는 1943년 8월 10일 신설되었다고 나옵니다.
그 이전에 편성 계획이 세워진 게 7월 28일이니까 뉴기니 전선에서 밀리기 시작할 때 제4항공군이 편성되었다고 봐야 할 것입니다. 제4항공군 밑으로 제6비행사단과 제7비행사단이 편성되었습니다. 제4항공군 사령관은 데라모토 구마이치 중장입니다. 동부 뉴기니의 북쪽 지역에는 중요한 강이 두 개 있는데 지도에서 보시다시피 라무강이 남쪽에서 북쪽 해안으로 흐르고 마캄강이 북쪽에서 동쪽 해안으로 흐릅니다. 일본군이 이렇게 뉴기니의 항공력을 강화하고 있는 동안 연합군은 자기들의 항공력과 관련해 어떤 대책을 세우고 있었을까요? 이 네모한 지역을 좀 더 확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도는 하얀색이지만 이 부근은 주로 산지로 이루어져 있고 아까 보았던 라무강과 마캄강도 흐르는 것이 보입니다. 해안선을 따라 올라가면 일본군 24단 근거지 마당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베나베나라는 곳이 있는데 태평양 전쟁 개전 이전에 만들어진 작은 활주로가 하나 있었고 일본군도 이 활주로의 존재를 알고 있었습니다. 이 활주로를 장악하면 유리하다는 것을 간파한 호주군은 와우 방어전을 성공적으로 마친 1943년 1월 하순에 남쪽 해안의 포트 모레스비에서 항공기로 57명의 병력을 이곳에 진주시켰습니다. 당시 마당에서 내려온 일본군 정찰병은 라무강을 건너기 직전인 이곳 둠푸까지 진출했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일본군과 연합군 전부 이때쯤에는 가용 병력이 모자라서 이쪽 구석까지 많은 병력을 진출시킬 수는 없었습니다. 43년 봄을 지나면서 일본군이 라무, 마캄강 유역 여러 곳에서 목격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5월에는 일본군이 직접 베나베나의 호주군에 소규모 공격을 가해왔습니다. 호주군은 베나베나 활주로에 병력을 보강하려고 했으나 대대병력은 보급이 어려워 와우에서 전투를 벌여서 지쳐 있었던 6사단 소속의 제7독립중대가 보내졌습니다. 이로써 베나베나 지역의 호주군 병력은 400여 명으로 늘어났습니다. 이후 호주군은 이곳 근방에서 다른 활주로를 더 건설하는 작업에 착수했는데 이를 알아챈 일본군은 6월 초중순에 걸쳐 가장 많을 때는 40기의 항공기를 보내 베나베나 지역의 호주군과 활주로를 폭격했습니다. 하지만 이곳에서의 호주군의 활동은 보다 더 중요한 곳에서 진행되고 있는 활주로 건설 작업을 숨기고 일본군 항공대를 이곳으로 끌어내기 위한 위장책에 불과했습니다. 이 사진은 당시 일본군의 폭격으로 크게 구멍이 난 베나베나 지역의 호주군 활주로의 복구 작업 장면을 찍은 것이라고 합니다.
이건 동부 뉴기니 지역의 위성 지도인데 살라마와 남쪽 이 지역에서 전투가 한창 벌어지고 있고 호주군 일부와 활주로가 있는 베나베나는 위치가 이쯤 됩니다. 연합군은 부나고나 전투 때부터 레이 점령작전에 관한 논의를 하고 있었는데 레이 근처에 점령작전을 지원할 제대로 된 비행장이 있어야 한다고 결론 내렸습니다. 그 후보지로 선정된 지역이 바로 지금 지도에 표시된 와투트밸리라는 곳인데 활주로를 건설하기에 적합하고 레이와의 직선거리는 70여 킬로미터에 불과했습니다. 1943년 5월 스탠리 세비지 호주군 3사단장이 이 지역을 항공기에서 관찰했고 활주로 건설 작업이 최종 승인받았습니다. 이 지역 바로 위에는 마캄강이 북쪽에서 동쪽으로 흐르고 있습니다. 곧 호주군 정찰대가 더 확실한 정보를 얻기 위해 지상에서 정찰을 시작했습니다. 이 지도는 와투트밸리 지역을 더 확대해 놓은 것인데 위쪽에 크게 마캄강이 흐르는 것이 보이고 오른쪽 해안에 일본군 본거지 레이가 있습니다. 방금 전 보았던 와투트밸리가 이 지역인데 골짜기 가운데 와투트강이 마캄강으로 흘러들어가고 있습니다. 호주군이 활주로 후보지로 삼았던 곳은 마릴리난과 칠리칠리 두 곳인데 마릴리난에는 원래 활주로가 있었으나 확장을 해도 길이가 모자랐기 때문에 최종 후보지는 칠리칠리로 결정되었습니다. 호주군은 6월 16일부터 마릴리난 활주로 확장을 시작해서 칠리칠리 활주로 공사를 위해 그곳까지 도로를 낼 장비와 인력을 내렸고 4일 후인 6월 20일 칠리칠리 활주로 공사가 시작되었습니다. 칠리칠리에서는 길이 2km가 넘는 두 개의 활주로 공사가 빠르게 진행되었습니다. 7월 말까지 새 활주로 공사가 거의 완료되었고 영국 쪽에서 다코타라고 불렸던 더글라스 C-47 스카이트레인 수송기 부대가 완벽하게 작전을 펼칠 수 있는 정도까지 활주로와 부대 시설이 완성되었습니다. 살라마와 남쪽에서 전투가 진행 중이던 8월 11일에는 칠리칠리를 포함해 와투트밸리의 호주군이 3,000명을 넘어섰습니다. 이제 레이 공략을 위한 항공력 투사가 수월하게 되었습니다. 찍힌 날짜가 1943년이라고만 나와 있는 이 사진에는 칠리칠리 활주로에 연합군 항공기들이 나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호주군은 이제 동부 뉴기니 내륙에 위치가 다른 두 개의 항공대 기지를 가지게 되었는데 베나베나 근처에서는 7, 8월 내내 일본군이 라무강을 넘어 산발적인 공격을 가해왔으나 호주군에 큰 피해는 없었습니다.
나중에 밝혀지는 일본군 기록에 의하면 일본군 사령부는 이때 많은 수의 병력을 동원해 베나베나를 공격할 계획을 가지고 있었으나 이 계획은 결국 이루어지지 못했습니다. 당시 호주군 자료를 보면 일본군이 칠리칠리가 큰 위협이 되는 것을 모르는 듯 보였고 베나베나에서 일본군 관심을 끌고 칠리칠리를 숨기는 작전이 성공했다고 호주군 스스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일본군 기록도 베나베나에 관한 대책을 논의한 내용은 있으나 칠리칠리 활주로가 완성되기 전에 이에 관한 내용은 거의 찾아보기 힘듭니다. 하지만 8월 중순 연합군이 북쪽 해안에서 무언가를 발견합니다. 1943년 7월 하순과 8월 초 사이에 일본 육군의 제4항공군은 동부뉴기니 북쪽 해안의 웨왁에 항공기들을 집결시키기 시작했습니다. 계속 강해지는 연합군의 지상공세에 대비하겠다는 뜻이었는데요. 맥아더 장군의 남서태평양 지역의 육군 항공대인 제5공군을 지휘하는 조지 케니 중장도 이를 잘 알고 있었습니다. 제5공군은 미군이 동부뉴기니에 상륙한 1943년 6월 30일 이후 연합군의 살라마와 공략을 지원하고 있었는데요. 7월에 거의 하루도 빠짐없이 레이, 살라마와 지역을 폭격했고 7월 하순에는 마당에 일본군 기지를 공습하기도 했습니다. 케니 중장은 웨왁에 일본군 항공대가 집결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았지만 웨왁을 직접 공격할 수는 없었는데요. 폭격기는 항속거리가 충분해서 웨왁까지 보낼 수 있지만 폭격기를 호위해야 할 전투기들은 그렇지 못하기 때문이었습니다. 따라서 미군은 칠리칠리에 만들어지고 있는 비행장을 기다리는 수밖에 없었습니다. 웨왁에는 총 4개의 일본군 활주로가 있었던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1943년 8월 13일 연합군 정찰기가 웨왁에 총 199기의 일본군 항공기가 집결해 있다고 보고했습니다. 이제 일본 항공대가 뉴기니의 연합군을 공격하기 전에 먼저 공격해야 했는데요. 이미 칠리칠리 비행장은 완공되었고 포트 모레스비에서 출격하는 폭격대 전투기 호위를 붙일 수 있었습니다. 미군 폭격대는 8월 17일에 웨왁을 폭격하러 출격하게 되는데 그 이틀 전인 8월 15일과 16일에 일본군이 칠리칠리를 공습했으나 연합군 항공대 및 시설에는 거의 피해를 입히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미군 폭격대가 웨왁을 향해 출격했습니다. 8월 17일 전투기의 호위를 받은 B-24, B-17 폭격기 47기가 웨왁의 일본군 기지와 활주로를 강타했습니다. 당시 일본군 항공기들이 활주로에 날개 끝이 서로 닿을 정도로 줄지어 있었다고 했고 미 항공대의 공격은 일본 제4항공군에 매우 큰 타격을 주었습니다.
제2파 공격대로 오전 9시에 30기의 B-25 폭격기가 들이닥쳤고 80기의 P-38 전투기가 웨왁의 일본군 기지에 기총소사를 퍼부었습니다. 첫째 날 공격에 이어 다음 날인 8월 18일에도 미군 항공대는 웨왁을 공습했고 이틀 동안의 공습으로 제4항공군은 많은 수의 항공기를 잃고 말았습니다. 위의 두 사진 중 왼쪽 사진은 태평양 전쟁 시에 일본이 점령한 웨왁의 항공사진이고 오른쪽 사진은 현재 웨왁 지역 위성사진입니다. 바다를 끼고 있는 웨왁 지역의 지형은 크게 변하지 않았음을 알 수 있는데요. 과거 사진에도 여기 두 군데 활주로가 확실히 보입니다. 그렇지만 현재에는 왼쪽 활주로는 없어졌고 오른쪽만 남아있습니다. 이 사진은 미군 B-25 폭격기가 웨왁 인근을 폭격하는 모습입니다. 미군의 웨왁 폭격은 1943년 이후에도 쭉 이어지는데 지금 이 사진이 8월 17일과 18일의 공격을 설명하면서 같이 나온 사진이라서 최소한 그날 폭격은 아니더라도 1943년 여름의 공격 사진이 아닌가 생각해봅니다. 미군은 이틀간의 공격에서 총 3기의 항공기를 잃었는데 405 폭격 비행대대의 지휘관이었던 랄프 켈리 소령이 전사했습니다. 켈리 소령이 탄 B-25 폭격기는 일본 전투기의 사격을 맞고 바다에 불시착했는데 미군은 켈리 소령이 전사했다고 판단했고 Medal of Honor가 수여되었습니다. 하지만 전후에 밝혀진 바에 의하면 켈리 소령과 승무원들은 8월 18일에 전사한 것이 아니라 일본군의 포로로 잡혔다가 1944년 4월 라바울에서 일본군에 의해 처형당했다고 합니다. 일본군도 8월 17일과 18일에 걸친 미군의 웨왁 폭격 결과를 기술하고 있는데 인명피해는 전사 19명에 부상 49명, 그리고 항공기는 대파된 것이 약 50기에 중파 혹은 소파된 것이 약 50기라고 합니다. 8월 13일에 미군 정찰에서 일본군 항공기가 200기가 조금 못 된다고 했고 다른 자료를 보아도 제4항공군 전력은 200기 정도로 추정되는데 제4항공군 전력의 절반이 이틀 만에 날아가 버린 것입니다. 하지만 제4항공군은 미군의 폭격 이전에도 실제 비행 가능한 항공기는 더 적었는데 이는 승무원들의 피로 혹은 질병과 부품 수급이 제대로 안 되었기 때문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일본군은 이 폭격 이후 제4항공군 중 제6비행사단의 가동 가능한 항공기는 28기, 그리고 제7비행사단에서는 10여 기만 비행 가능하다고 기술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피해로 인해 8월 25일로 예정되었던 일본군의 웨왁 보급 수송이 일주일 연기되는 일도 벌어졌습니다. 일본 기록에는 이날의 피해로 육군 중앙부가 크게 낙담했다고 말하고 있으며 도조 히데키 육군 대신은 항공기의 분산 은폐를 철저히 하고 항공부대 통솔의 쇄신을 강조하는 메시지를 내려보내기도 했습니다.
일본군으로서는 동부 뉴기니를 잃지 않으려는 각오로 제4항공군을 창설하고 항공기 대부대를 집결시켰으나 그야말로 눈 깜짝할 사이에 전력의 절반이 파괴되어 앞으로 동부 뉴기니 작전 진행에 큰 차질이 빚어지게 되었습니다. 이는 일본군이 베나베나 호주군 활주로에만 집중하고 칠리칠리 비행장을 놓쳐버린 것이 큰 원인이 되었지만 8월 15일과 16일에 벌어진 일본군의 칠리칠리 공습에서도 아무것도 눈치를 못 챘다는 사실은 그야말로 총체적 부실이었다는 것밖에 설명이 불가능하다고 보겠습니다. 이로써 1943년 여름 동부뉴기니 공세 시리즈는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부터 일본군의 심장부를 치는 레이 살라마우아 결전을 시작하겠습니다.